노원구의회가 후반기 의장단 구성을 완료했습니다. 별다른 잡음 없이 빠르게 결정됐는데요. 이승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노원구의회 후반기 의장으로 더불어민주당 손영준 의원이 선출됐습니다. 찬성 스물한 표, 반대 영 표, 기권 영 표. 전원 몰표를 받으며 잡음 없이 선출이 완료됐습니다. 사전 합의된 내용으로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의장 자리를, 그 다음 다수당인 국민의힘이 부의장 자리를 맡았습니다.
의원 간 입장이나 의견이 다를 수도 있고 때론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불필요한 대립각을 세우는 것은 지역의 발전과 국민을 위해 바람직하지 않기에 우리 수명의 의원님들과 한 분 한 분 더 격의 없는 소통과 공감을 통해 뺄셈과 배제의 정치가 아닌 덧셈과 포용의 정치로 역동적인 통합적인 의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부의장엔 국민의힘 김경태 의원이 선출됐습니다. 찬성 열아홉 표, 무효 두 표로 후반기 부의장 임무를 수행합니다. 의장, 부의장 모두 단일 후보만 출마했습니다.
국민들의 다양한 목소리가 반영될 때 우리 노원구는 진정한 발전을 이룩할 수 있습니다. 저 역시 초심을 잃지 않고 국민들이 안전하고 행복한 노원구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전반기에 이어 후반기 원구성 또한 순조롭게 진행 중인 노원구의회. 상임위 구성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승주입니다.